두 다리를 골반 너비만큼 벌려준 후에 발끝은 당기고 척추는 곧게 세운 상태로 준비합니다. 여기에서 양팔을 옆으로 길게 뻗어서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몸통을 비틀어 주시는데 이때 발끝이 앞뒤로 비틀리지 않게 맞춰 골반 틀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복부의 힘과 척추 기립근의 힘을 계속 써서 척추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해주실 거예요. 마시면서 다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왼쪽으로 비틀어주며 똑같이 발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해서 골반 정렬 유지, 팔도 일직선인 상태 계속 맞춰주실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척추는 계속 곧게 세운 상태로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좋아요. 발끝도 계속 당겨내 주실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복부 힘도 계속 써주시면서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발이 움직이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마지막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척추는 계속 길게 써주실게요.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양팔 일직선인 상태 유지. 좋아요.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와서 팔 내려주시고 동작 연결해서 가볼게요. 두 다리를 V자 모양으로 열어주시고 팔은 다시 양 옆으로 벌려 준비합니다. 발끝 똑같이 당겨내주시고 척추도 곧게 세운 상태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먼저 한 후에 왼쪽 손끝을 오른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주시면서 오른쪽 팔은 손바닥이 천장 쪽을 볼 수 있도록 돌려 밀어내주었다가 마시면서 상체를 세워 정면으로 돌아와 주실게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를 먼저 한 후에 오른쪽 손끝을 왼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주시면서 왼쪽 팔은 손바닥이 천장 쪽을 볼 수 있도록 돌려내 밀어내주시고 마시면서 상체 세워 천천히 정면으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먼저 한 후에 왼쪽 손끝을 오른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주시면서 왼쪽 엉덩이는 뜨지 않도록 꾹 눌러내 주실게요. 마시면서 상체 세워 천천히 정면으로. 좋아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를 먼저 한 후에 오른쪽 손끝을 왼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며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힘을 써주셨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세워 정면으로. 좋아요. 마지막이에요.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트위스트한 후에 왼쪽 손끝을 오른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 주시는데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마시면서 상체 세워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와 주실게요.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한 후에 오른쪽 손끝을 왼쪽 새끼발가락 옆쪽으로 밀어내 주시면서 다시 한번 발끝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마시면서 상체 세우고 천천히 정면으로 와서 팔을 골반 옆으로 내려내 주시고 마무리.